왜 안 올려? 몇 마리 딱 올라오고.
열기가 아닌데 이거는. 여기저기 막 다 이제 전동림 막 돌아가네 이제.
멋있게 좀 올려보세요.
와, 사이즈 괜찮다 이거. 와. 아,
올려줘. 무슨 바닥에. 여기서부터 난리 줘야지. 나중에 난리 던지지.
고기 없어.
고기 없는 것 같은데.
떨어져 버렸어. 있다 그러면 완전 바닥이구만.
그러니까 내가 내려줬잖아요. 그러니까 내 거라니까.
법정 싸움 가야 될 것 같은데.
이거 하나 따먹었다 이거.
이거 반 없다. 이게 반수네요, 반수, 한 수가 이거.
반수! <laughs> 아, 들린다.
우와.
아, 위에서 문다니까.
1m 났는데 못 받는 거야.
안 가르쳐줘. 17m.
금방 올리라 그랬잖아.
전자 10m, 15m 사이에서 이제 본인 자리 입질 찾아보십시오.
오, 이거 많이 처박는다 이거. 빈 바늘만 올라오네 사장님. 아이고야. 몇 미터에서 때렸어요? 다 잘렸네. 오, 사이즈 괜찮아. 좋았어. 야, 여기 딱 줄 세워놨네 이쁘게.
층별로 있는 게 아니고 내려갔다 올라갔다 막 하다 보니까 그래서 한번 놔두면 내려갖고 한번 해보고 또 위로 올려갖고 그런 식으로 해야 돼요.
예. 아. 계속 이제 수심층을 변화를 줘야 되겠네.
네. 그러니까 물 때는 그 수심층에 하면 되는데 안 물 때는 거기 제가 딱 들어갖고 올렸을 때 그 몇 번째 바늘에 물렸냐에 대해서 계산해서 수심을 조금 내리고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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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산해가지고. 또 바이트 또 들어오네. 지금 몇 미터쯤에서 들어오십니까?
지금 10m.
10m, 12m. 오.
괜찮은 너울이 있어야 됩니다.
아, 노을 좀 있어야 된다고요?
너울이 없으면은 이게 어차피 너울이 없으면 그 입질 움직임들은 예, 약하잖아요.
예. 고패질이 좀 약간 덜 하겠네.
그러니까 너울이 있으면 하나 또 자기들이 그냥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니까.
앞자리가 잘 나오네.
안 나와요.
안 나와요? <laughs> 하긴 하네.
하긴 나름이야.
<laughs> 이 정도면 많이 물었는 거 아니에요?
많이 안 먹어.
칼집에는 1인당 칼을 한 개 싸움 나오면 큰일 나겠네. <laughs>
안 가지고 다닐 수 없죠.
이 사장님 제일 잘 잡으시네. 오, 2마리. 오, 3마리. 메다. 예, 위에 것만 무네, 위에 것.
다 입질한 거예요.
아, 8단체 있으세요?
중에 지금 입질 다 한 거예요.
10단체 있으세요? 헤헤이. 아, 똥가리 났노, 또. 오, 사이즈 좋아. 빨간 계열을 뭐. 오! 오.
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.
1등이다, 1등. 오늘의 1등. 한 번에 4마리. 원래 이래 나와야 되는 거 정상이 아닙니까?
이렇게 일이 나와야 정상이지. 없어, 고기 없어.
야, 오늘 막 칼치 그냥 오늘 막 작살 내빛네. 다 털린 거야? 오, 어이구야, 크다.
아유, 나이스.
10만원. 10만원. 내 거보다 크면 10만원 주려고 그랬는데. 어?
저기도 저거 봐요. 아이구야, 저기도 막 나온다. 칼치가 다 밭동가리밖에 없어. 칼치가 밭동가리밖에 없어.
사장님, 20m.
이 수심이 다 달라. 얘는 24m인데 지금.
줄이 좀 짧아요.
아, 줄이 짧아요?
네. 10단이구나, 8단.
8단.
아유, 힘들어. 이거 한 마리다.
아, 앞에 쪽에는 막 3마리, 4마리씩 잡아 올리던데.
아, 앞에는?
예, 많이 뽑으면 6마리까지 뽑아요.
어디야?
저 앞쪽에 3번 라인, 3번 자리.
아니, 그 사람 짝대기잖아. 짝대기 아니요? 짝대기 아니야, 짝대기.
짝대기가 뭐예요?
전문 낚시꾼.
아, 전문 낚시꾼.
그러니까 그 사람 짝대기. 그 사람들 우리 절반 치면 돼요. 그 사람들 절반 못 따라가요. 그 사람들 직업으로 나와서 못 따라가요.
아, 저 사장님 고기 어디 갔어요? 어허. 아, 비 와가지고 염도 수치가 떨어져 갑니까?
그럴 수도 있겠지.
오, 선장님 오셨다. 아, 자동 조금씩 조금씩 닦는 겁니까?